여름엔 또 안 떨어지고.
여름엔 안 떨어지죠.
네, 그러니까 환장한 거지.
한 방울도 안 떨어져요.
보일러만 안 틀으면은 안 떨어져요.
보일러 트는 시기만 되면 그때부터.
이건 보일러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배관이네.
아니, 그런데도 그렇게.
그러니까.
근데 보일러만 틀으면 떨어진단 말이에요.
저희가 추측하는 게, 입주민들 추측하는 게 일단 겨울철 쌀쌀했을 때 그때만 떨어지니까.
하여튼 이것도 작전 잘 잡았는데, 예?
끝에도 떨어졌다. 여기도 떨어지잖아.
네, 말씀하세요.
현관문, 그러니까 현관문 위 천장에서 물이 계속 떨어지거든요.
언제부터요?
한 떨어지기는 한 2년? 2년, 3년 된 것 같고요.
뭐 새다 말다 그런다는 거군요.
예, 그러니까 추웠을 때만 좀 쌀쌀했을 때만 떨어져요. 위층은 이제 거기서 이제 불렀어요, 사람을.
네.
근데 집은 이상이 없다고 한 세 팀 불렀는데 다 검사를 했는데 2층은 이상 없다고 그냥 갔거든요.
네. 빌라예요?
예, 빌라. 네, 그런데요. 누수 업체에서 지금 와가지고
이게
이게 한여름에만 안 떨어져요. 이상하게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처음에 의심했던 게 2층 이제 보일러 쪽에서 문제가 있지 않냐. 좀 쌀쌀해지면은 보일러를 틀면 그때부터 떨어지는 거 아니냐. 다 추측을 했는데 그쪽에서 이제 한 세 번 사람 불러서 우리 보는 앞에서 사람 불러서 검사를 했는데 그 사람 와가지고 검사하면서 여기는 이상 없네요 그러고 갔으니까.
그거는 뭐, 네.
잠깐 저 녹음 좀 할게요. 이거 진짜 여름에만 딱 안 새고 겨울에만 진짜 샌 거예요? 예. 17년부터 시작한 거예요? 처음 시작점이요?
한 방울씩 떨어진 그 시점
그 시점 돼요.
그러면 2017년 한 10월
그 정도 될 거예요.
네.
달부터 해가지고요.
조금 조금씩 떨어지다가
보일러 좀 간헐적으로 이제 가동했을 때 이제.
점점 심해졌죠.
심해지다 올해는 완전히. 아우, 아우, 맥이 확 풀리네, 나도. 아유, 이것 때문에 진짜 스트레스 엄청 받았어.
모두가 보일러를 의심했지만 결속선에 묶여서 꺾어 시공된 냉수 배관 누수였습니다.
이거 해놓고 그랬지.